안녕하세요. 추억을 소환하는 남자, 흥이 사람을 만든다, 흥스맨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구십 년대 오락실에서 적 비행기를 빼앗아 싸우던 게임, 생포에서 내가 적 로봇을 조종할 수 있는 게임, 바로 아틀라스 슈팅게임 블레이존입니다. 와, 이렇게 말이죠. 적 로봇을 내가 조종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냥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 게임이 인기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, 제가 좋아하긴 했지만 이 게임 하는 친구는 잘 못 본 것 같아요. 저만 <laughs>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게 로봇으로 변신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. 진짜 마치 로봇을 조종하는 느낌. 오, 좋았어. 이렇게 상대방 적이죠. 적을 뺏는 겁니다. 근데 얘네들 일단 미사일을 공격하면 총알 같은 게 손상이 돼가지고 좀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손상 없는 상태로 흡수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 각각 메카닉마다 특수 스킬들이 있어가지고 스테이지에 맞게, 이 적에 맞게 이용해주는 게 포인트죠. 뭐 알아서 맞게 나오기도 하고요. 지금도 위아래 적이 있으니까 이 삼 단 발사 위아래로 발수, 발사할 수 있는, 어, 나 저거 갖고 싶다. 이렇게 죽으면 됩니다. 어, 안 돼. 어, 어, 됐어, 됐어. 얘는 건담같이 생겼죠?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했습니다. 얘는 특수기술이 이렇게 미사일 방향을 위아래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. 얘도 아까 말했듯이 처음 손상이 되면 이 미사일이 두 개가 아니고 한 개만 됩니다. 좀 이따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위아래 위, 위아래 위아래 위, 위아래. 헤헤헤, 일로와. 까불지 마세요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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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얘네들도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, 엄청 빨랐던 것 같은데 좀 이따 봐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, 이걸 좋아했던 거기 때문에 얘는 일단 계속, 어, 보이시나요? 저 하나 없어진 거? 꼬챙이 같은 거? 꼬챙이 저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공격력이 반토막이 나는 거죠. 그러니까 손상을 시키지 않고 먹는 게 포인트입니다.
어. 여러분들을 이 게임 해보신 적 있으신 분이라면 동네에서 어땠는지 좀 알려주세요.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혼자만 <laughs> 즐겼습니다. 이 게임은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제목을 몰라가지고 진짜 겨우겨우 찾았어요. 결국 드디어 해보게 되네요. 보스. 여기 아래 보시면 보스 스코어 나오죠? 구만 점. 이 게임은 특이하게 카운트가 됩니다. 점수가 점점 깎이고 있죠? 저 안에 깨야 더 많은 점수를 먹을 수 있는 거죠. 뭐 다 아시겠지만. 어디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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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냐. 아, 여기네. 오, 오예. 한 번만 더 하면 잘하면 터뜨릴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. 터, 터졌. 오케이. 육만 백 점. 아우, 왠지 잘 모르겠지만 점수 높은 것 같아요. 학창시절보다 더 잘 먹은 것 같습니다. 이번 우주 지구인가? 어, 아, 부러졌어. 어, 이렇게 이렇게 부러지는 겁니다. 어, 저거 더 좋아 보이는데? 아, 못, 못 맞췄어. 한 방만 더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, 아, 아, 씨. <laughs> 이렇게 먹다가 꼭 이렇게 돼? 아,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. 오, 큰일 날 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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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한 방 맞았어. 아, 미사일 세 개였는데 하나밖에 안 나갑니다. 얘는 특수 기술이 유도탄입니다. 아까 처음에 세 개였는데, 아, 까비. 꼭 이렇게, 아, 꼭 이렇게 먹다가 죽- 일단 뭐라도 먹어야 돼. 오, 엄청 빨라. 왜 먹냐고 하시는 분이 계실까 봐 말씀드리자면, 이렇게 해서 변신해서 죽으면 죽은 게 아닙니다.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기 때문에 꼭 해줘야 돼. 뭘 먹어야지 오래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. 안, 안 돼. 아! <laughs> 진짜 미쳐버리겠네. 이렇게 먹으려다 계속 죽는 거예요. 이 욕심 때문에. 아, 왠지 불안불안한데? 내 욕심 때문에.
아, 아, 아! 어차피 금방 죽을 것 같으니까 한 번만 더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금방 죽을 것 같아. 그죠? 여러분이 보셔도 오래 못 갈 것 같죠? <laughs> 또 바로 죽었습니다. <laughs> 아, 아이고 너무 빨라. 어우, 조작이. 와, 이건 맞춰. 나 때려, 때려. 그렇지. 널 먹어야겠어. 널 먹어야겠어. 널 먹어야겠어. 어, 니가 짱이다. 좋았어. 좋았어. 이번엔 세 개 나갑니다. 손상 안 됐어요. 좋았어. 욕심 부리지 말자. 쏘면 가자. 쏘면 가자. 까불지 말자. 뭐야, 왜 안 와 이제? 내가 안 가니까 안, 안 쏘네? 아, 유도탄 하나 손상됐어요. 어, 오지마! 아, 이번 편도 <laughs> 이렇게. 아, 얘 또 쏠 것 같아. 아, 야, 나 하지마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저 자식 걔 뒤에 숨어. 쟤 먹는 거 아니면 보여드려야 되는데. 아, 못 먹었어, 못 먹었어. 오, 왜 쟤네들은 다 통과 아니야? 아! 아. 아, 어이없네. 아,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. <laughs> 아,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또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건담 되고 싶다.